한국전력의 주가가 지난 한 달 동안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최근 구간 최고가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 수익 과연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올라갈 수 있을까? 모두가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지금 한국전력의 목표가 우리가 어떻게 보시면 되는지, 그리고 단기적으로 또 변동성은 어떻게 나타날 수가 있을지, 그리고 디테일한 대응 전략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평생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한국전력의 지금 주가 상황을 보시면요, 변동성이 거의 없는 상황, 사실상 어때요? 상승에 대한 추세만 보여주고 있고 거래대금도 역시 그대로 쭉 상승만 하고 있는 구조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한국전력에 대한 이 매수의 힘이 어마어마하게 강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지금 뭐 테마 때문에 올라가는 것 이상으로 실적도 우리가 어느 정도 검증이 되어 있고, 앞으로 이 전기 에너지가 계속해서 수요가 올라갈 수 있는 만큼 당연히 한국전력의 주가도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게 되겠죠. 더군다나 지금 이 구간이 상당한 저평가 구간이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국전력 같은 경우 어떻다? 지금 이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로 올라갔기 때문에 오히려 더욱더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아직까지 얼마 오르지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지금 현재 한국전력 주가 또 한 번 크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대선 주자 공약의 전기요금 상승 또 한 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뭐 대선 토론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계속해서 전기 에너지 관련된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죠. 원전 에너지다, 신재생 에너지다, 뭐 여러 에너지다. 결국 전기요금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 전기의 수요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당연한 흐름인 거예요. 전기요금 인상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전기료 올리니 한전 팔 년 만에 최대 실적을 내었다. 지금 현재 보시면 한전의 일 분기 영업, 영업손익 보시면 일 분기 때마다 이천이십이 년 마이너스 칠조였습니다. 자, 그런데 삼 년 뒤 이천이십오 년에 일 분기 영업손익이 보시니까 삼 조, 어마어마하게 크게 회복을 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태까지 누적으로 적자가 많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계속해서 전기요금 인상을 하게 되고 앞으로 전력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한전 영업손익, 이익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겠죠. 그런 만큼 주가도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꼭 보셔, 보셔야 되겠죠. 더군다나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원전 규제 완화까지 했습니다. 원전 규제를 완화하게 되면 이 에너지 생산량, 전기 생산량의 총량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글로벌 전체적으로 늘어나게 될 거고, 우리나라 포함해서 뭐 미국도 이천오십 년까지 발전 용량 네 배로 늘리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력 에너지 수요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만큼 한전의 가치 올라가게 됩니다. 외국인들도 지금 계속해서 대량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어요. 말씀드렸죠. 지금 매수의 힘이 아주 강력하니까 지금 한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면 된다?
단기적으로도 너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주가 자체가 다이렉트로 이렇게 올라가는 주, 주식만은 없어요. 반드시 변동성이 또 크게 나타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한국전력의 목표가를 어떻게 나누어서 설정을 할 것인지, 그리고 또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 가능한 가격대는 어디인지, 또 현금과 주식의 비중 조절, 이런 디테일한 매매 전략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자, 그런데 이 내용들은 제가 영상으로 모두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실제 매매를 할 때 실제 사용을 하고 있는 매매 전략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영상으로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들 제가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이 한국전력의 대응 전략 자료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정리한 한국전력의 대응 전략 자료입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한국전력의 일 차, 이 차 목표가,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투자 기간, 매수 가격 구간, 그리고 가격대별 현금과 주식 비중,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한국전력 매매하시면서 고점에서 물릴 수 있는 위험은 없애고요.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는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 한국전력 대응 전략 자료 지금 무료로 바로 받아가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무료 입장 링크를 즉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타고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한국전력 대응전략 원본 자료 바로 보실 수 있고 또 다른 종목들에 대한 자료까지 전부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자료들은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입장하시면 이 자료를 토대로 제가 직접 또 다 가이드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로 입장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이 문자를 보내는 게 조금 번거롭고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자, 훨씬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댓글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는 간편 문자 전송 링크예요. 이 링크를 한번 눌러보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창이 뜨게 됩니다. 제 번호 그리고 입장이라는 글이 이미 써져 있는 문자 메시지 창이 뜨니까요. 여러분들은 전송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바로 저한테 문자 입장 신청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무료 입장 링크를 제가 바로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문자 보내기 조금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댓글을 꼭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텔레그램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이 한국전력 대응전략 자료를 토대로 실제 가이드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에도 제가 가이드 해드렸습니다. 어떤 종목 보시면 에너토크, 지투파워 이런 또 다른 종목들 통해서도 이렇게 매매 타점, 목표가 잡아드리고 있었고요. 이렇게 수익 보셨다고 수익 인증까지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혼자 대응하시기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실제로 이제 자료 토대로 제가 가이드까지 직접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장의 변동성이 클 때는 이렇게 자료 하나, 타점 하나가 여러분들의 수익과 손실을 완전히 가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저한테 문자로 입장 한 통 보내주셔서 텔레그램 입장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입장을 하시면 당일 수급이 몰리는 정말로 급등하는 최고의 종목들, 그리고 그런 종목들의 이 급등 타이밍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이 텔레그램 방에서요, 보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 뉴스 내용들, 그리고 정말로 급등 가능한 종목들 이렇게 매일 부지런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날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안내를 해드렸냐면요. 전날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 로보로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텔레그램에서 안내해드리고 급등 타이밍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브이아이까지 발동을 하게 되고 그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해주신 분들이 이렇게 계시죠. 그래서 로보로보 종목을 보시면요, 전날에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은 분봉으로 봤을 때 급등을 하는 시점에, 이런 시점에서 삼 퍼센트 상승 시점 때부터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리면서 크게 급등하는 종목들 급등 타이밍 초입 구간에 제가 안내를 텔레그램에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종목들도 있죠. 전날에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에이지그랜드 종목도 말씀을 해드렸는데 똑같이 이제 브이아이 발동이 되었고 이렇게 십일 퍼센트 수익 인증까지 또 해주셨습니다. 이 에이지그랜드의 차트를 보시면요, 똑같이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이 나오게 되었고요. 실제로 장중에 분봉을 한번 보시면 장중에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었을 때 이렇게 초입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잡아드립니다. 매수 신호 나왔다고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이런 급등 가능한 종목들 그리고 급등 타이밍을 정확히 잡아드리고 또 실제로 수익 확률까지 너무나 높다 보니까요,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 이백 분가량 계시는데 정말 크게 지금 수익 잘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 방 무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저한테 문자로 한 통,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 받아가시면, 특히나 요즘처럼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때 여러분들이 그래도 주식 투자로 돈을 쌓아나가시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시장이 안 좋더라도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이런 지점에서 잘 받아가 보시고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백 분 정도 참여를 하고 계시면서 수익을 잘 받아가시고 계시는데요. 제가 이제, 이제 한도로 정원 오백 분까지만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모이면 이렇게 수급이 꼬이게 되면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백 분 정도까지만 제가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저한테 빠르게 이렇게 문자 입장이라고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링크 타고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제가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로 신청 주시는 동시에 구독 버튼하고요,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청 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